임영웅 천국보다 아름다운 발표 직후 일 위 돌풍, 팬들 감성 황제는 역시 달라 난리. 가수 임영웅이 온기 이후 약 십일 개월 만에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발표되자마자 음원 차트 일 위를 기록한 가운데 팬들은 역시 감성 황제는 다르다며 난리가 났습니다. 이번 신곡은 임영웅이 참여했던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오에스티 우리들의 블루스 못지않은 인기가 예상됩니다. 덩달아 jtbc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시청률도 임영웅의 인기에 힘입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임영웅은 십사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jtbc 새 토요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과 동명의 컬래버레이션 음원을 공개했는데요. 공개 직후 오후 일곱 시에는 음원 사이트 벅스뮤직 등에서 실시간 인기 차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싱글은 따뜻하고 서정적인 가사와 임영웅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이 어우러진 고품격 감성 발라드입니다. 임영웅의 깊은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은 드라마와 완벽한 시너지를 이루며 리스너들의 귀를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이번 작업에 대해 팬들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드라마를 고심 끝에 선택했다. 드라마의 감동을 음악으로 더 깊이 전하고 싶었다라며 작품에 대한 애정과 진심도 드러냈는데요. 임영웅은 과거 한 콘서트에서 오에스티는 나와 잘 맞는 것 같다. 앞으로도 기회되면 오에스티를 부르겠다라고 약속한 바 있는데요. 콘서트장에 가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오에스티를 부를 때 객장의 분위기는 후끈 달아오르고 반응이 사뭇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중의 이런 반응을 놓칠 리 없는 임영웅은 작심하고 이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라는 드라마를 골라 오에스티를 부르게 된 것 같습니다. 임영웅은 전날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뮤직 클립을 선공개했습니다. 그는 아련한 눈빛과 따뜻한 분위기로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는데요. 이번 싱글로 음원 강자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존재감을 다시 한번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임영웅만의 감성이 더해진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오는 십구일 오후 열 시 사십 분 제이티비씨에서 첫 방송되며 팔십 세에 천국에 도착한 이혜숙, 김혜자분과 삼십 대로 젊어진 남편 고낙준, 손석구분이 다시 만나 펼치는 현생 초월 로맨스를 담았습니다. 아마도 중장년층이 보신다면 많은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십사일 인스타그램 어바웃 일이공이에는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작업 현장 후기가 전해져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작가이자 프로듀서로 활동 중인 그는 프로듀싱, 작곡, 작사, 편곡, 코러스, 가이드, 보컬 디렉팅까지 참여한 이번 작업은 저에게도 매우 뜻깊은 경험이었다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특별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준 임영웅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훈훈한 분위기가 가득한 two shot을 함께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임영웅은 회색 후드 착장과 데님 팬츠를 매치해 편안하면서도 깔끔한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조명이 따스하게 비추는 공간에서 임영웅은 작가와 나란히 서서 환한 미소와 함께 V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연출 없이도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친근한 분위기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절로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화려한 무대 위 아티스트가 아닌 음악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임영웅 모습입니다. 스타일링 하나, 표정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나는 모습은 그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와도 맞닿아 있었는데요. 팬들은 훈훈한 two shot 보기 좋아요. 진짜 좋은 사람이라는 게 느껴져요. 이 곡은 시작부터 따뜻하다라는 응원 댓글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사월 십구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천국보다 아름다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히며 음악에 대한 애정과 방송을 향한 설렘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공개 전부터 쏟아졌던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뜨거운 반응은 이번 신곡이 지닌 울림의 깊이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감동적인 곡일 것 같아요. 귀 호강 제대로입니다. 임영웅에게 딱 맞는 곡이에요. 천국을 노래로 듣는 기분이에요 등 팬들의 반응은 이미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선사할 따뜻한 감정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그동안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폭넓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신곡은 단순한 컴백이 아닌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진화된 음악 세계의 연장선에 있는데요. 매번 자신만의 색으로 노래를 그려내며 청중과 호흡해온 임영웅은 천국보다 아름다운을 통해 또 한 번 잊지 못할 순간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노래 속에 깃든 따뜻함, 그 안에 담긴 진심, 그리고 그 진심에 공감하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 임영웅이 만든 이 아름다운 파장은 음악을 넘어 또 하나의 감동 이야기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번 싱글은 동명의 제이티비씨 새 토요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서정적이면서도 따뜻한 가사, 감정을 녹여내는 섬세한 보컬, 그리고 절제된 악기 구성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를 완성해 수많은 악기가 불필요할 정도입니다.
오로지 임영웅의 목소리만으로도 모든 감정의 풍경이 완성됩니다. 임영웅의 진성과 가성을 오가는 음색은 마치 피아노의 건반을 부드럽게 누르듯 유연하고 매끄럽게 흐릅니다. 때론 낮게 가라앉아 마음을 어루만지고 때론 벅차오르는 감정을 끌어올려 가슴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립니다. 임영웅은 그만이 가진 독보적인 음악의 깊이가 있기 때문에 화려하거나 과한 장식은 없습니다. 어떤 기교도 억지도 없이 있는 그대로의 감성만으로 리스너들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단순한 오에스티가 아닙니다. 이는 드라마의 연장선에서 펼쳐지는 또 하나의 감정선이자 내면의 독백입니다. 특히 이번 곡에서의 임영웅은 클래식한 감성과 뮤지컬적인 무게감, 성악적인 발성과 현대적인 감정 표현을 모두 품어내어 그의 목소리는 드라마의 장면 속으로 스며들어 스토리와 감정을 이끌어가는 또 다른 주인공이 됩니다. 기타 한 줄, 피아노 한 음의 흐름조차 임영웅의 보컬을 방해하지 않고 조심스레 어울려 모든 것이 임영웅을 중심으로 감정의 정점을 향해 흐릅니다. 임영웅은 이번 작업에 대해 팬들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드라마를 고심 끝에 선택했다. 음악을 통해 드라마의 감동을 더 깊이 전하고 싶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에스티가 아닌 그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의 확장판으로 지친 하루 끝에 위로가 되어주고 기억 저편의 사랑을 떠올리게 하며 하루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줄 수 있는 음악으로 그의 목소리는 희망이고 치유이며 그리움입니다. 이번 드라마는 생의 마지막에서 다시 시작되는 사랑, 그리움과 회한, 그리고 결국에는 따뜻한 이해로 마무리되는 감정들을 임영웅의 목소리를 통해 더욱 진하게 그려내는데요. 모두 임영웅의 성향과 맥을 같이 합니다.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부셨던 그 순간들, 그 기억의 배경엔 언제나 임영웅의 노래가 흐르고 있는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단지 한 곡의 노래가 아닙니다. 그는 이번 곡을 통해 사랑을 노래했고 삶을 이야기했으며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있는 천국을 조심스럽게 전합니다. 이상은 톱스타뉴스의 장지우 기자가 작성한 글을 토대로 영상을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신곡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